자, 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부캐 컨텐츠, 마지막에 그때 1050점인가 찍고 그 처음 퀘스트 받았을 때 엄청 많이 받았던 거 남은 것들 마무리하면서 상자깡을 좀 했던 것 같은데, 일단 근황을 좀 말씀드리자면은 1334점 찍었고, 근데 지금 트로피 올리는 거는 솔직히 실력이라기보다는 시간 문제라 가지고 <laughs> 그리고 퀘스트도 다 하고, 아 그리고 이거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 브롤패스 전용, <laughs> 야 진짜 브롤패스 너무 사고 싶어. 지금 이거 패스 가지고 보상을 얻은 게 10개인데 다음 시즌에 얻을 수 있으려나? 활성화 169개, 140개. 아 이거 받으면 할만하다. 3일 남았는데 이거 받을 수 있으려나? 아 힘들어 보이는데? <laughs> 아 이거 받으면은 이거 20개 받고 하면은 다음 시즌에는 브롤패스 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쉽지 않네요. <laughs> 부과금 쉽지 않아. 그리고 아까 좀 돌리면서 얻었던 상자들 이거 한번 까보겠습니다. 가벼운 상자깡 먼저. 일단 브롤 상자 먼저. 솔직히 기대가 안 된다. 뭐 메가 상자랑 대형 상자 두 개가 있긴 한데 일단 뭔가 먼저 까야 될 것 같은 대형 상자 안 까면서 바로 뒤에 있는 거 먼저. 이러면 살짝 당황한다고. 안 나고. 그리고 대형 상자, 메가 상자. 좋은 거 난 맛있는 거 먼저 먹을래. 맛있는 거 먼저 먹자. 아 망했습니다. 에라이 그냥 진짜 <laughs> 망해버렸고 기대가 안 된다 야. 오케이, 이게 정상이죠. 솔직히 정상이라고 말은 하지만 기대를 좀 했었는데 <laughs> 아, 아직 전설이랑 크로마틱이랑 신화는 멀다 아직. 그리고 상점에 가서 이거 무료 스킨, 모든 유저들이 웬만하면은 이 스킨을 먼저 써보지 않을까? 첫 스킨이지 않을까 이 스킨이? 이거 연동하겠습니다. 이거 안 하면은 나중에 큰난다고. 슈퍼셀 아이디 연동해가지고 스킨 받아줄게요. 오케이, 연결해가지고 무료 스킨 얻어주고. 아 이거 원래 발리 얻기 전에 했어야 되는데 까먹어가지고. 그래야 그 스킨이랑 보일러 동시에 얻거든요. 뭐 어쨌든 <laughs> 제 이 계정의 첫 스킨 얻었습니다. 개꿀이죠? 나름 이거 퀄리티도 좋아. 되게 옛날부터 있던 스킨인데 나름대로 또 고퀄리티의 그 퀄리티를 보여준다는. 야, 파란색 불 대박이죠? 이런 퀄리티 무료로 준다? 슈퍼셀 정말 대단합니다. <laughs> 야, 클래시 로얄에 나오는 마법사 모티브로 나온 발레스킨 얻어주고, 근데 이게 기본 스킨 같다. 웬만한 유저들이 다 이 스킨 써가지고 발리는. 오늘은 뭐하지? 상자깡은 망하고 무료 스킨은 받긴 받았고, 오늘은 뭘 해야 재밌을까? 해골천. 오케이, 해골천 발리로 한번 돌려보자. 아, 근데 컴퓨터 나올 텐데. 와, 한 손으로 하게 해볼까? 한 손으로? 오케이, 한 손으로 하게 해보겠습니다. 컴퓨터니까 한 손으로 하기. 컴퓨터 아닌가? 컴퓨터 아닌 것 같은데? 아, 컴퓨터인 것 같기도 하고. 잠깐만, 나 지는 거니? 야, 야. <laughs> 아니 잠깐만, 컴퓨터 맞나? 아니 맞지? 오케이, 한 손으로 해볼게요. 제대로 한 손 플레이. 이제 공격과 이동 중 하나는 포기해야 돼. 사실상 무빙이 안 된다는 건데? 오케이. 어우, 야, 벌써 답답해. <laughs> 움직이는 게 힘든데? 이렇게 하고, 아, 컴퓨터 맞다. 그래서 마우스랜다. 공격해주고. 오케이, 두 개 먹고. 자, 야, 공격 못해, 공격 못해. 오케이, 일단 도망가고 멈춘 다음에 공격. 나도 컴퓨터가 된 것 같은데 이렇게 하니까? <laughs> 움직임과, 아, 이거 안돼, 안돼, 안돼. 빼야겠다, 빼야겠다. 어우, 야, 대리 저 도망간 거 뭐냐? 오케이. 아, 저 뺏기네. 상자단 먹자. 오케이. 그래서 때려주고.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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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이거 내가 너무 힘든데? <laughs> 이거 마우스, 아니, 한 손으로 하니까 그 공격과 이동 중 하나는 포기해야 되거든요? 그게 진짜 너무 힘들다. 아, 이걸로 1등하게 한번 해보자. 나쁘지 않네. 이게 있고 바로 궁에다가, 아, 얘는 안 된다. 하, 잠깐만. 아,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오케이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키를 바꾸면 된다. 약간 잔머리를 써야겠어. 이대로는 안 되겠어. 이렇게 붙여가지고, 잠깐만. 이렇게 붙이면은 이 마우스가 이동하는 거리가 좀 줄어들어가지고 할만하겠죠? 오케이, 이제 한 손으로 가능하다. 그 움직이는 패드랑 공격 패드랑 가까이 붙여놨기 때문에 밑에 보이시죠? 이러면은 이렇게 움직이다가 공격으로 전환하는 게 빠르겠죠? 좀 사람인가? 아니지? 이렇게 때려주고, 오, 움직이면서 때리기 가능. 오, 좋아. 칼 어딨어? 오케이. 일단 먹어, 먹어, 먹어. 아, 잠깐만. 아, 움직이는 게 잘 안 돼. 아, 다 뺏겼다. <laughs> 아니, 맙소사. 실수로 이거 화면을 키워버렸네.
잠깐만. 잘하면 잡을만한데? 맞들 해볼까 그냥? 그렇지. 야, 제발. 오케이. <laughs> 야, 진짜 플레이가 그냥 컴퓨터들이 이런 식으로 하나? 한 손으로 하나? 오우, 야, 칼이랑 놀고 있으니까 showdown입니다. 잘하면 1등 가능한데 이거? 일단 곰 잡고 움직여주고 때리고. 아우, 왜 이렇게 안 잡혀? 할만해, 할만해. 저기 왜 하나가 남아있지? 오케이. 그리고 먹자. 좋아. 아, 이게 움직이는 게 한 손으로 하니까 잘, 마우스로 하니까 안 되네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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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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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오케이, 오케이, 튀어, 튀어. 잠깐만, 맞딜하면 될 것 같은데? 날려주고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빼줬다가. <laughs> 컴퓨터 진짜 못한다. 오케이, 한 손으로 1등하기. 내가 잘한 건지 아니면 컴퓨터들이 지들끼리 죽어가지고 그런 건지. 아무튼 1등 달성했습니다. 한 손으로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, 오늘 뭐 했냐? 뭐 나 <laughs> 한 게 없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냥 뭐 근황 얘기 좀 하고 상자깡 좀 하고 한 손으로 플레이하기? 아, 맞아. 이거 발리 스킨도 얻고 한 손으로 발리 showdown 1등하기 또 해봤습니다. 물론 컴퓨터 상대로 해가지고 1등 할 수 있었지만, 아, 근데 나중에 한번 해볼까? 근데 한 손으로 1등하기 하면은 진짜 점수 다 날라갈 각오해야 될 것 같아. 이거 <laughs> 쉽지가 않아가지고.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끝.